자, 지금부터 오늘 사사기 말씀 가지고 기드온의 승리, 기드온의 300명 용사, 아멘 해봐요. 영적인 무기, 다 이게 다 같은 제목 다 줄 수 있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 가지고 잠깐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사람은요, 잘 들어요. 사람은 영이 있고 육이 있고 육이 있고 뭐가 있다고요? 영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크리스찬들은 잘 들으셔야 돼요. 영혼이 잘 되면요, 범사도 잘 되고 강건의 축복이 따라와요. 그래서 요한 3서 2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요, 네 영혼이 잘 된 것 같이 뭐가 잘 돼? 범사가 잘 되고, 저 뒤에는 따라하라도 따라하지도 않고 그런 분들은 여기 왜 왔는지 나도 지금 수수께끼요. 좀 마음에 안 들어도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나. 아, 성경에 폼으로 말했어요. 순종이 뭐보다 낫다? 그럼 제사가 뭐예요? 예배. 오늘날 예배. 예배를 100만 번 드리는 것보다 말씀 한 번 듣고 순종하는 게 훨씬 낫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야고보 선지자가 뭐라 했어요? 행함이 없는 건 뭐라고? 죽은 거라고 그랬다고요. 할렐루야. 아멘. 현재가 중요한 거예요. 현재가. 아무리 죽을 죄를 짓고 악했어도 거듭나고 변화돼서 새 사람이 되면 그게 최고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거듭나고 새 사람들, 영의 사람은요, 영어 단어 내가 2달 동안 외운 단어라 써봤어. new라는 단어가 있다. 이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아멘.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이제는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사람이 되었도다. 새로워졌도다. 아멘. 내가 너에게 뭘 준다? 새 계명을 주노니. new라는 단어가 앞에서요. 새 계명을 주노니. 그게 뭐예요? 서로 사랑하라. 아멘 하시죠? 할렐루야. 이거 굉장히 중요해. 이게 born again. 내가 영어를 2달 동안 외운 걸 한번 써먹어보고 싶은 거예요. 다시 태어난다는 거잖아요. 이걸 뭐라고 그러냐? 거듭남이라고 해요. 그죠? 그 기독교는 망하는 종교가 아니라 잘 되는 종교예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읽어봐요. 이방인 말고 자기 백성들에게 저주한 적이 있으면 얘기해봐요. 잘못 데려간 적이 있으면 얘기해봐요. 너 병들어라, 죽어라, 망하라 한 적이 있으면 얘기해보라고. 없어요. 복 주고 복 주마. 내가 눌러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줄게. 아멘. 한 사람만 받아요. 나는 지금 성경 없는 얘기 안 해요. 아멘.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축복 얘기하면요, 기복주의 뭐 아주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뒷조사해 보면요, 문턱 들어가자마자 전기요금도 미납 요금서 뭐 깔려 있더라고. 근데 시편 23편만 봐도 그렇게 돼 있나요? 뭐라고 했어요? 시편 23편에 하나님이 지켜준다겠지. 시편 1편만 봐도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 성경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열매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며, 아멘 한 사람만 그 하는 행사가 다 뭐하리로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이게 성경에 나와요. 형통한대요, 형통한대요. 할렐루야. 시편 23편도 여호와는 내게 목자가 되시니 내게 모함이 없다 했어. 부족함이 없게 해주신대요. 이게 기복이냐고요. 따라서 하세요. 축복은 좋고 기복은 좋다. 그러나 기복주의자는 되지 말라. 그 말은 이해가 돼요. 예수 믿는 목적이 뭡니까? 아, 부자 되려고. 그렇게 목적이 아니란 말이죠. 아멘이죠. 하나님 사랑하고 잘 믿고 봉사하고 헌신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준다는 얘기예요. 제 말은. 맞죠? 어? 아멘. 신비는 좋으나 신비 빼면 기독교 아무것도 없어. 성경에 신비로운 걸로 꽉 찼잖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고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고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아멘할 때까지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반석에서 샘물 쏟아 나오고 뭐 이거 다 기적이잖아요. 그러나 기복주의자는 되지 말라는 것처럼 신비는 좋으나 그건 분명히 있지만 신비주의자는 되지 마라. 그냥 요양만 바라고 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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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된다 이거죠. 목적은 뭐요? 예수 만나고 영생 얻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양명성 두 개를 다 주는데 제일 앞자리는 영생, 영원, 성령, 능력, 이게 앞에 서요. 항상 뒤에 서지 않아요. 맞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도 요한복음 10장 10절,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제일 먼저 영적인 거예요. 생명을 얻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더 풍성케 하려는 것이니라. 로마서 8장 5절로 6절 봐도 영에 속한 자가 있고 육에 속한 자가 있나니 육에 속한 자는 육의 일을 생각하고 영에 속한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의 생각은 사망이지만 영의 생각은, 자, 두 가지입니다. 생명과 뭘 얻어요? 평안을 얻느니라. 생명이 앞서요. 믿어지면 아멘 하시죠. 그러니까 은혜 받으면 영적으로 거듭나고 성령의 축복을 받으면 나머지는요 걱정할 것도 없어요. 사업이 망하라게도 안 망하고요, 죽으라고도 안 죽고요, 병들으라고도 병 깨끗이 고침받고요, 문제 해결 받고요. 아멘 한 사람만. 그 성경의 원리가 다 따라온다니까요. 내가 목회를 하다 보니까 우리 교인들 보니까요, 은혜 받으면 뭐 걱정할 게 없어. 나머지 사업 문제 다 빠지고 빚더미에 있는 거 빚 하루아침에 그냥 뭐, 아, 목사님 내가요 25억 빚 있었는데 그냥 다 갚았고요. 왜 아멘이 안 해? 남 잘 되는 얘기 하니까 또 아멘 안 하네. 아멘.
세상에 은혜 받으니까요, 병원에서 못 고친다거나 암이요, 세상에 은혜 받고 가니까요 없어졌대요. 뭐 이런 얘기들 그 뒤에 따라온다니까. 솔로몬이 부귀영화를 구했습니까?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했잖아. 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이 구하지 아니한 거 부귀영화를 전무후무하게 내려주시더라고. 이게 성경의 원리예요. 아멘. 저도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얼굴이 반반하지 못했어요. 은혜 받으니까 얼굴이 반반하게 기름기가 잘잘 흐르고 왜 이렇게 고기를 먹었는지 잘잘. 할렐루야. 생각을 바꾸라고요. 제가 가끔 부흥회 인도하면서 지난주 월화수 어젯밤까지 해군회관 옆에 대방동 거기 종교부지 크게 졌잖아요. 개발하면서 대광교회에서 부흥회를 3일하고 왔는데, 와, 세상에 한번 보세요 진짜. 생각을 바꿔. 집회할 때마다 내가 이런 말을 해요. 유머 있게 하냐고요. 오지래요. 이 생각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순간 무슨 말을 딱 던졌을 때 받아들이는 때 생각이 어떤 반응이냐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육에 속한 자는 육의 일을 생각하고 영에 속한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의 생각은 저주요 사망에 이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을 얻느니라. 생각을 바꿔야 돼. 가룟 유다가 그렇게 착하고 주님 앞에 사랑받은 제자지만 사탄이 예수를 팔 생각을 넣어줬을 때 사탄아 물러가라 이래야 되는데 영어로 말하면 Welcome to 사탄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좀 웃어봐요 좀. 아멘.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비극으로 끝나서 죽었잖아요. 아멘 좀 해요. 지금 왜 내가 영어가 틀렸나? Welcome to 사탄, Welcome to 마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생각을 고쳐요. 좋은 생각을 가져야. 아멘 하십니까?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에요. 절대로 좋은 일하는 만큼 주님은 채워주신다. 그래서 성경의 기본 원리가 심는 대로 거두리라, 수고한 대로 먹으리라. 아멘. 한 사람만. 행한 대로 갚으리라, 구한 대로 받으리라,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게 성경이에요, 성경. 아셨습니까? 왜 이 진리를 모르냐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까 얘기한 대한항공 그 조 회장님이 92이에요. 그분이 지금 댁이 어디서 사냐면 지금 하와이에서 사세요. 별장에서. 근데 오셨어요 이번에 축하잔치에. 아멘해요. 축하해 준다고 오셨는데 세상 그분이 근 한 시간을 얘기하더라고. 그자 식사하면서요. 입만 열으면 그 92분이, 2살 먹으신 분이 막 입이 멈추지 않을 정도로 간증을 하는데 하나님 막 기도하고 갈망하고 막 이러고 또 극동방송 막 인원들 갈 때 비행기 다 태워주고, 그리고 또 김장환 목사님한테 얘기하더라고 직접. 나는 거기서 감동받았어요. 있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계속 끊어주면 그것도 법적으로 제재를 받는데요. 그래서 일반석 이코노미 클래스를 일반석 한 50%를 해줬어. 그건 해줄 수 있대, 할인은. 그러면 50%씩 끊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한 80만 원이면 끊겠지. 끊어놓고 무조건 딱 타시면 무조건 비즈니스가 아니고 퍼스트 클래스를 앉혀서 그렇게 다녔다고 지금까지. 이분이 대한항공 맡을 때. 왜 아멘 안 하셔? 나 그 간증을 거기서 또 들은 거예요, 어제. 와, 맞다. 나 우리 교인들이 간증해가지고 기업하는 분들 좀 정신도 차리고 좀 주를 위해서 좀 헌신하면 좋겠다. 하나님은 그러니까 92인데도 건강하시더라고요. 건강하셔. 믿어지면 두 손 들고 아멘 해봐요. 다 복받은 사람들 보면 복받는 이유가 있어요. 원인이 있어서 결과가 나오는 거지, 좋은 원인이 없이 좋은 결과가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아멘. 할렐루야. 여기 오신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귀한 거 심고, 심는다고 하면 꼭 물질만 얘기하지 마요. 마음으로 귀한 거 심고 몸으로 심고 헌신하는 거죠. 아셨어요? 저도 목회하지만 우리 교인들이 목사님 하면서요, 진짜 정말 감동 주는 사람이 나한테 뭐 100만 원 주고 1000만 원 주고 고급 차 사주고 그런 게 감동되는 게 아니고요. 삼계탕 끓여 먹을 돈도 없는 분이 있어요. 80 넘은 우리 권사님 한 분이 계셔. 삼계탕은 삼양라면에다가 계란 푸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해봐요. 그런 분이 세상에 국밥 한 그릇 12,000원짜리 사주는데 그게요, 진짜 1억 2억짜리 선물 주는 것보다 더 감동이 되는 거예요. 큰 게 아니에요. 이 헌금도요 많이 한다고 감동되는 줄 아세요? 주님은 형편사정 아시고 중심 보셔. 근데 그분은 속일 수가 없어. 정확히 보시는 분이야. 성경 시편 138편, 하나님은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하감하시며 멀리 계셔도 교만한 자를 아신다. 지금 만문을 닫은 분이 세 분 계시네. 지금 열어요. 내가 농담하는 게 아니에요. 그 정도는 제가 알아요. 열어야 돼요. 아멘. 문도 닫아놓으면 소용없어요. 열어야 찬바람도 들고 더운 바람도 들어온 거야. 아멘 하십니까? 할렐루야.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니까요. 마음이 중요해. 시편 139편, 내가 앉고 일어섬까지도 하나님 아시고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고 음부에 데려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나이다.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영의 사람이 되라고요. 그러면 육의 사람은 보세요. 육의 사람은 잘 들어봐요. 잘 들어. 육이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육이 살아야 하잖아. 아멘. 살기 위해서 뭐예요? 밥 먹어야 살잖아. 아멘 안 하는 사람은 밥 안 먹어도 사나 봐. 근데요, 밥이 뭐예요? 말씀을 먹어야 돼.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남이라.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거 중요한 거예요. 말씀 안 먹고 어떻게 살아요? 영적으로. 밥을 한 달 두 달 굶으면 죽어버리듯이 밥을 안 먹고 말씀을 안 먹는 사람 다 영이 죽어요. 교회에서 보세요. 예배 한 달만 빠져보세요. 그 사람 영이 다 죽어버려요. 입만 열리면요 주의 종 원망하고 삿대질하고요. 마귀 앞잡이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믿음이 뚝 떨어져서 그래요. 영이 병들거나 죽어서 그래요. 아멘 하십니까? 말씀이 안 들어가니까 영이 병들고 죽어버리는 거예요. 두 번째, 숨을 쉬어야 하잖아. 대답 안 하는 사람들은 숨 안 쉬고도 사는 비결이 있나 봐. 숨을 쉬어야 살잖아요. 그게 영혼의 숨이 뭐예요? 기도다, 기도. 어떻게 숨 안 쉬고 살아? 여러분 숨 안 쉬고 2시간만 있어봐. 그게 많은 사람들이 대답할 때 열심히 좀 예배드려요, 열심히 좀 헌신해요, 봉사도 하고 그러면은 목사님 죄송해요, 눈, 코 뜰 새 없이 바빠서요. 그들이 2달 만에 죽더라고요. 여러분 눈, 코 안 떠봐. 죽어요. 왜 대답 안 하시나 몰라. 이게 말을 조심하세요. 함부로 하면 안 돼요. 내가 이름은 안 밝혀요. 진짜 많이 봤어요, 이런 사람들을. 함부로 하나님 듣고 계셔요. 뭐 눈, 코 틀 새 없이 바빠? 눈, 코 틀 새 없이 한번 해봐 한번. 참, 하여튼 말을 조심해야 한다니까. 이 말은 씨가 있다니까, 씨가 있다니까요. 그 잠언서 읽어봐요. 혀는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 혀는 일만하게 뿌리다. 말한 대로 된다. 물에다가 막 축복을 빌어줬더니요 육각형이 되더래요. 그 물에다가 막 저주를 퍼붓더니 다 썩으더래요. 실제 실험한 얘기예요 이게요. 할렐루야. 저희 교회 안수 집사 가는데 전 세계에서 야생란 최고 많이 갖고 있는 집사 있어, 안수 집사. 근데 이 야생란 이만한 게 1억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축복을 빌어주고 가서 이뻐해주고 이렇게 하니까요 노란 줄이 쭉 2달 만에 피더라고. 내가 봤어요, 그 노란 줄을. 그랬더니 1억짜리가 2억짜리가 돼버려. 돌연변이. 이게 야생란이에요. 아는 분은 알 거예요 이게요. 아멘. 모든 게 사람은 사랑 먹고 살아. 사랑을 먹고. 어떤 애기가 쌍둥이로 태어났는데요, 하나가 죽었어요. 숨을 안 쉬어요. 그게 어떻게 해요? 얼마나 마음이 아파. 그 살아있는 쌍둥이를 그 안에 넣어놨고 하루 종일 거기다 넣어놨더니 그 살아있는 쌍둥이가 이렇게 안아주더래요. 그래서 이걸 유튜브에 많이 돌아다니죠. 포옹의 원리. 아멘이에요. 허그하는 거. 저 아멘 안 하셔야 좀 자식들 좀 허그해 주세요. 황권사님 허그 이렇게. 할렐루야. 이해하시겠나요? 사랑을 먹고 사는 거예요. 그 살아나더래요.
이 실제 얘기가 있어요. 그런 말이. 아멘. 중요해요. 여러분 기도하잖아요. 기도의 일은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숨을 쉬어야 살 거 아니에요. 숨을 쉬어야지. 또 그 다음에 뭐예요? 밥 먹고 숨만 쉰다고 살아요? 잘 들으세요. 움직이지 않으면요, 면역력 떨어지고 근육 빠져서 면역력 떨어져. 왜 여러분 고관절 부러지지 않고 연세 많은 분들 조심하라는 줄 알아요? 고관절 부러지고 수술하면요 50%는 1, 2년 안에 다 죽어요. 아니 고관절 부러진 게 수술되는데 왜 죽어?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잘 들어요. 재활이 잘 안 되면 누워있으면요, 누워있어 움직이지 않으면요 잘 들어요. 뭐라 근육이 빠져요. 그럼 면역력이 없어져. 근육은 면역력이 1호예요. 내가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박사람 이상하지만 전문가예요. 아멘 안 하세요? 그래서 죽어버리는 거예요. 합병증이 생기고. 이거 움직여야 돼요. 여러분 당뇨 걱정 왜 하십니까? 내가 오늘 좋은 거 하나 가르쳐 줄게. 당뇨 걱정 안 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까요? 가르쳐 줄까요? 그러면 대답 한 사람들만 들어. 나머지 귀 막어. 진짜. 에? 가르쳐 줄까요? 가르쳐 줄까요? 가르쳐 줄까요? 여러분 음식을 먹으면요 좋아. 먹는 것까지는 좋아요. 5분 이내로, 5분 이내로 움직여야 돼요. 저는 우리 파주 그레이스 연수원을 제가 크게 하고 있거든요. 파주 그레이스 연수원 1년에 두 번씩 한 5천만 원씩 투자해서 전국의 사모님들, 미국에서도 이번에 왔어요. 무료 세미나를 제가 열어줘요. 제가 저하고 우리 집사람이 강의하는데요. 아멘. 근데요 그분들에게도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전부 마당으로 나와가지고 국민체조합니다. 20분 동안 국민체조. 웃지 마세요. 국민체조가 최고입니다. 이거예요. 스트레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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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칭. 아셨습니까? 움직여야 돼요. 그냥 밥 먹고 누워있으니까 당뇨가 확 혈당이 올라가고 혈압이 올라가고 죽어요. 아셨어요? 막 체지방이 쌓여갖고 뚱뚱이가 돼버려요. 날씬이가 돼야 되는데. 이해하셨나요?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 건강해요. 자, 그럼 움직여야 된다. 이게 뭐예요? 움직인다는 게 뭐예요? 운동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운동. 건강하려면. 이게 뭐예요? 디아코니아. 디아코노모스 하는 단어가 있어요. 봉사란 말이에요. 헌신하란 말이에요. 아멘. 그게요, 전도 좀 하란 말이에요. 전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예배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믿음 잘하는 거 봤습니까? 오래 다니다 보니까 안수집사도 되고 권사도 되고 장로도 되고 할 거 있겠지. 그런데 믿음은 빵점짜리가 많아. 이해하시겠어요? 움직여야 돼요. 봉사해야 돼요. 봉사.
아멘. 이것만 갖고 살아요. 하나만 더 합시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했지, 철학가가. 맞아요. 사람이 사귐이 있어야 돼. 사귐. 혼자 고독해서 우울증으로 죽어. 우울증 걸려갖고 거의 우울증 걸린 거 심해지면요, 거의 30%가 자살해 죽고요, 30%는요 사고로 죽고요. 왜 아멘 안 하시는 몰라. 그 나머지는 합병증으로 죽어요. 그럼 우울증이 뭐냐? 아니, 알려줄게. 밤새도록 잠 못 자고 우울 우울 우울한 게 우울증이래. 그게 좀 웃어봐요. 좀 재밌게 얘기하면. 우울증, 우울증. 혼자 못 살아요. 여러분, 뭐 독불장군이 어디 있어요? 그냥 교제성도 없고 남이야 뭐 어쩌고 관심 없어. 저만 배불리 처먹으면 되고. 예? 그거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말하면 이게 뭘까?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 아멘 하세요. 영적인 교제가 있어야 돼요. 커뮤니케이션이 일어나야 돼요. 영어로 말하면 코데심이 있어야 돼요. 믿습니까? 이 사귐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사귐도 중요한 건 어떻게 사귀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로 2시간에도 못 다 해요. 사람이 아무거나 만나지 마세요. 사기꾼을 만나면 사기꾼이 돼요. 도둑질하는 놈을 만나면 도둑놈이 되는 거예요. 불평거리와 만나면 불평자가 돼요. 쑥덕이와 만나면 자기도 쑥덕이 돼버려요. 참 묘하죠. 교회마다 보면 밤 예배 끝나면 식당으로 올라가 밥 먹잖아. 저희 교회도 2층 3층이 본당이고 4층이 식당이에요. 한 700명이 앉아서 먹어요. 동시에. 예배 끝나자마자 새신자 딱 축복기도 해주고 쫙 올라가면 엘리베이터 올라가잖아요. 보면요, 내가 시키지도 않았고, 그래서 부목사들 불렀어. 너희들 시켰냐? 아니래. 근데도 어쩌나 시키지도 않는데 쑥덕이는 쑥덕끼리 앉아서 처먹고, 찰떡이는 찰떡끼리 앉았고, 아이고 진짜 불평거리는 불평하는 놈들만, 원망은 원망거리만, 거지는 거지끼리 앉아서 먹고 말이에요. 시키지도 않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모이나 몰라. 자기들끼리 뭐가 이렇게 통하는가 봐 이게. 아유 진짜 환장할 일이야 이게. 제 말이 맞아요, 맞아요? 맞잖아요, 맞잖아요. 교회에서 시험 들고 떠난 사람들 있잖아요. 막 설득해도 안 되는데요. 어떤 중직이라 할게. 목사님, 나를 이렇게 믿어주나 나한테 와서 상담을 했어요. 다른 사람한테 안 듣는데. 그래 내가 그 자리에서, 야, 너도 똑같은 과다. 잘난 척 하지 마. 왜 많은 선한 성도들 믿음 있는 분들 안 찾아가고 너한테 찾아갔겠니? 과가 같아서 그래요.
너는 불평과, 저 사람이 불평가니까 불평과를 찾은 거예요. 제 말 맞아요, 맞아요. 나도 목회하는 사람이니까 정확히 찍어주는 거예요, 이거. 그런 거, 내가 뭐 상담을 잘하고 인정해서 그 착각에 빠지지 마요. 믿어지면 아멘 하시죠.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해봐요. 길게 들으려고 하지만 이것만 깨달아도 오늘 여러분 여기까지 오신 거 본전 빼고 가는 거예요. 내가 무슨 과인가? 내가 찰떡인가 쑥떡인가? 지금 가슴에 손 얹고 반성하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 이게 영이 사는 길이라니까. 영이 살면요, 영적인 뭐가 생겨? 능력이 생겨. 그래서요, 여러분 잡아요. 우리가 쓰리영이라는 게 있어. 뭐가 있어요? 쓰리영. 따라합시다. 영감. 땡감이 아니고 영감이 있어. 영감. 두 번째 영안. 영적인 눈이 떠야 돼요. 따라합시다. 영역. 이 세 가지를 꼭 간직해야 돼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엘리야가 영감을 가지니까 오랑캐들이 쳐들어와도 초전박살 다 막아내는 거예요. 그 조그마한 이스라엘이 말이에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세상에 들어봐, 주의 종 엘리야가요 영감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요, 저것만 죽이면 되겠다, 잡으면 되겠다, 그냥 군사를 데리고 쳐들어오는데, 잘 들어요. 하나님의 종 사환들, 즉 담임 목사님을 섬기는 중직들 얘기하는 거예요. 사환들이 벌벌 떠는 거예요. 큰일 났다, 이거 뭐 개밥의 도토리죠. 그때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영안 눈이 보여지게 떠지는데, 이게 웬일이냐? 저것들이 쳐들어오는 군사보다 주의 종 엘리야를 지키는 군사가 더 많은 거예요. 나는 이 말씀에 감동돼요. 저를 지켜주는 군사가 너무 많다. 나는 믿으니까 어디 가나 두려움이 없어. 나 건질라면 건드려 힘들어. 차라리 고압선을 만지는 게 나을 거다. 왜 아멘이 출장 가셔서 지금 맞아요, 맞아요. 맞잖아. 아멘. 이게 성경의 얘기요, 성경. 예? 그러니까요, 이게 끝도 없는 거요. 다 때려 부수는 거요. 담대하게 나가요. 그 영역, 능력을 가지고 때려 부수는 거야. 할렐루야. 오늘 능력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능력이 와. 그 능력 받으면 눈으로 보는 뭐 칼, 총, 대포 이런 게 아니라 영적인 뭐가 있어야 돼? 무기가 있어야 돼, 무기가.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믿으면 아멘 하시죠? 이런 말씀을 그래서 준 거예요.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이게 뭔지 알지? 마귀, 사탄, 귀신, 악의 세력들을 짓밟을 수 있는 뭘 주신다? 권세를 주시나니.
예? 능력받아 주의 일하기를 축원합니다. 스가랴 4장 6절 7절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된다. 여호와의 능력으로만 되느니라. 하나님이 능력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믿어지면 두 손 들고 아멘 해봐요. 할렐루야.